안녕하십니까. 예, 저는 명지대학교 사학과에서 한국사를 가르치고 있는 한명기라고 합니다. 그 역사인물 연속특강, 이번이 제가 맡은 거의 마지막 네 번째 시간이죠. 예. 지난 시간에는 바로 임진왜란이 끝난 다음에 명청 교체라고 하는 대륙에서의 국제정세 변화 과정에 조선의 광해군이라고 하는 국왕이 어떻게 대처해 갔는가, 그것을 주로 누르하치의 여진족의 성장과 관계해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하고 계시죠? 예. 이번 시간에는 그 마지막으로 바로 조선이 당시 누르하치 집단을 치기 위한 명의 외교적 압력에 밀려서 원병을 파견하게 되고 그 원병의 사령관으로 임명되었던 강홍립이라고 하는 인물이 어떤 활약과 어떤 행동을 보였는지 그것을 한번 살펴보기 위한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뭐 재미가 있을 것 같습니까? 네. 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대체로 이 여진족에 대한 명나라와 조선 지식인들의 시각은 굉장히 부정적이었어요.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사람이 아니다. 동물만도 못한 존재다. 이런 시각을 가지고 야만인이라고 멸시를 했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것처럼 누르하치를 멸시하는 시각을 담고서 뭐라고 부른다 했습니까? 노추라 그런다 했죠? 기억하세요? 노추. 오랑캐의 추장. 그리고 1637년 인조가 남한산성에서 항복했을 때 인조가 절을 올렸던 대상이 당시 청나라의 태종인데 그 태종의 중국식 이름은 황태극이었습니다. 황타이지, 황제 황자, 클태자, 이룰 극자, 전부 좋은 내용뿐이죠. 그러나 조선은 병자호란 당시에 항복하고 나서도 황태극을 황태극이라고 안 불렀어요. 전부 역사 사료에 보면 이런 표현이 등장을 합니다. 홍태시. 음은 비슷하죠. 황태극, 홍태시. 그러나 뜻은 전혀 천양지차입니다. 붉고 큰 돼지. 붉고 큰 돼지입니다. 그리고 당시 황태극의 가장 유력한 부하 중에 한 사람이었던 청나라 장수 영아이대. 이름 괜찮아요. 고뿌리 영자 들어가고 좋습니다. 그러나 조선은 죽었다 깨어나도 영아이대라고 안 부르고 용골대, 용가리 갈비대. 굳이 해석하자면 이런 식으로 여진족을 끝까지 멸시하는 감정으로 불렀죠. 그러니 지식인들이 그러한 감정 속에 살고 있던 상황 속에서 광해군이 명의 눈치와 여진족의 눈치를 보아가면서 동시에 양자를 다 만족시키려고 하는 그런 정책을 취했을 때 일반 지식인들이 광해군의 정책을 그다지 좋게 보지 않았음은 분명한 사실이겠죠. 이해가시죠? 예. 자, 이렇게 어쨌든 왜란이 끝나고 1608년 즉위한 광해군이 여진족의 침략을 막기 위해서 부심하고 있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결국 사건은 터지고 말았던 셈이죠. 바로 1618년. 예, 요 지도만큼은 제가 자신 있게 그릴 수가 있는데 1618년에 이 건주여진의 추장 누르하치는 명나라에게 선전포고합니다. 이성량이 무서워서 자기 아버지와 할아버지가 명군의 총에 오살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꾹 참았던 누르하치였지만 그로부터 20년이 지난 1618년에 와서는 이른바 명나라에 대해서 나는 명나라에게 7가지의 원한을 품고 있다. 그게 이제 유명한 역사적으로 볼 때 7대 한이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명나라에 대해서는 7가지의 원한을 품고 있다. 당연히 그 중에 첫 번째는 뭐가 될까요? 내 보는 앞에서 나의 할아버지와 아버지를 죽인 것. 당연히 첫 번째겠죠. 그러면서도 나에게 사과 한마디 하지 않은 것이 너희 명나라다. 두 번째는 우리가 만주 지역에서 어렵게 개간해서 그 개간된 땅에서 종자를 뿌려 수확한 곡물을 마구잡이로 빼앗아간 게 명나라다. 뭐 이런 식의 7가지 원한을 쫙 열거하면서 당시 여진족을 방어하기 위해서 명나라가 만주 정중앙부에 설치했던 군사 요충지 중에 하나가 무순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중국 발음으로 푸순이라고 하죠. 오늘날 중국에서 가장 큰 노천 탄광이 있는 도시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상은 이 만주에서 공업 생산의 중심 도시 중에 하나죠. 바로 이것이 누르하치 시절에는 명군이 주둔하고 있으면서 누르하치가 서쪽으로 진격하는 것을 막는 굉장히 중요한 거점이었고, 동시에 명나라의 상인들이 누르하치 집단과 진주, 모피, 산삼을 생필품과 교역하고 있던 교역의 중심지이기도 했습니다. 자, 지난번에 진주와 모피와 산삼에 대해서는 기억하시죠? 예. 바로 이 중심지를 군대를 동원해서 점령해버렸습니다. 이게 명나라에 준 충격은 엄청나게 컸어요. 자, 그동안 누르하치를 키운 게 호랑이 새끼를 키운 것이다라고 우려하는 분위기가 있었지만 설마 누르하치가 명의 지배에 대해서 이렇게 정면으로 도전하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는데 누르하치가 바로 저 무순성을 공격해서 점령해버린 겁니다. 더욱이 명나라를 충격의 소용돌이 속에 몰아넣은 사건은 뭐냐면 이때 무순성을 지키고 있던 명나라 장군 이영방이라고 하는 자가 화살 한 대 쏴보지도 않고 누르하치에게 성문을 열고 나가서 항복해버립니다. 그리고 나중에 누르하치의 딸을 맞아서 혼인까지 해요. 이제 명나라